자, 오늘은 챗GPT의 구글 확장 플러그인 중에 명령어, 이 프롬프트에 대한 템플릿을 제공해주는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굉장히 많이 쓰는 확장 프로그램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구글에서 AIPRM for Chat GPT를 검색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크롬에 추가, 확장 프로그램 추가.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동의하고 confirm을 해주면 첫 화면이 굉장히 달라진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챗GPT에서 사용하는 템플릿을 제안해 주는데요. 뭐 예를 들면 토픽은 마케팅, activity는 마케팅 중에 나는 activity도 마케팅. 자, 여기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해볼까요? 자, 클릭을 하면 30개의 소셜 미디어 post와 이미지를 제안해 준다. 자, 그러면 아웃풋, 톤은 어떤 톤으로 얘기할 거냐? 전 그냥 일단 디폴트 해볼게요. 글 쓰는 스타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요것도 일단은 디폴트로 해볼게요. 그리고 business name을 적어라. 그래서 저는 자, 요렇게 했고요. 실행을 시켜보면 자, 요렇게 제안을 해줍니다. 여기 해시태그까지 해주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post에 대해서 딥플에서 번역해보니 업체명이 약간 오타가 나긴 했지만, 뭐 요런 식의 문구를 뽑아줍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어떤 이미지 써라, 요런 것도 나오네요. 자, 다른 거 한번 해보죠. 나는 카피라이팅을 하고 활동은 activity는 all로 일단 해볼게요. 그리고 한번 보죠. 어떤 게 좋을까요? Blog post title generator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아웃풋은 영어에 대한 자료가 많으니까 영어로 하고요. 톤은 유머러스, 스타일은 창의적인, 이렇게 옵션을 한번 넣고 여기 키워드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자, 요놈을 복사해서 딥플에 붙여 넣으면 요런 문구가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글쓰기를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보죠. 제가 토픽에 카피라이팅에 유튜브를 해봤더니 뭐 요런 게 나오는데 유튜브 script creator를 선택해서 아웃풋은 영어로 하고 톤이랑 writing style은 유머러스랑 creative 요렇게 하고 이제 주제를 적겠습니다. 주제는 요렇게 제목을 적고 복사를 하고 이곳에 붙여 넣고 엔터를 치면 이제 스크립트가 작성됩니다. 자, 요렇게 스크립트를 써줬습니다. 그러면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딥플에 넣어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죠. 다만 요놈의 가장 큰 단점은 AIPRM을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 얘를 꺼놓고 싶은데 끄는 옵션은 없더라고요. 제가 못 찾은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모든 답변을 얘네가 정한 틀에서 하기 때문에 이 프롬프트를 벗어난 뭔가 만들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프롬프트를 많이 쓴다 이러면은 요 놈을 깔아서 쓰시는 거 추천드리지만, 난 내 스타일대로 프롬프트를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템플릿을 자주 쓴다 추천드리고요. 나는 뭔가 창의적으로 내 프롬프트를 계속 만들고 싶다 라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감사합니다.